구독자님들이 이사 오셨을 때 이렇게 큰 복층 테라스를 어떻게 쓰실지, 어떻게 활용하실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요즘 강아지들 키우시는 분들 많죠. 한 마리 두 마리 아니라 여러 마리 키우실 때 그 녀석들 여기다 딱 풀어놓으시고 아주 편하게 산책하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십오 평에 달하는 아주 초대형 테라스. 복층 천장이 상당히 높은데요. 가장 높은 곳 기준으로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열 평 정도 되는 아주 큰 공간 통으로 다 쓰실 수 있어요. 욕실도 있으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주방, 욕실, 방 포함 큰 복층. 최근에 분양하는 복층 중에서 가전 풀옵션 현장들 많지 않은데 여기는 다 드립니다. 천정 높이 이 점 칠 미터, 그리고 가장 커다란 방이 여기 마스터룸인데요. 두 개의 벽을 모두 창문으로 만들었어요. 이거 욕실 하나만 더 할게요. 다른 집 욕실에 없는 게 이 집 욕실에는 다 있어요. 심지어 안방 욕실인데요. 비데, 세면대, 욕조, 샤워실 없는 거 있어요? 우리 집은요 총 세 개 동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 중간 동은요 필로티 공간 주차를 일부 하실 수 있고요. 나머지 공간들은 거의 다 나머지 동들은 대지 위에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시는데 세대별로 한 대는 기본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면 주차도 가능하니까 일 점 오 대 정도 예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파주 운정신도시 야당역 근처에 세개동 신축 오픈을 했는데 이 신축 빌라는요 총 여섯 가지 타입이 있고 각 타입마다 복층들도 다 느낌이 참 다릅니다. 벌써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에이스 타입들을 먼저 많이 이렇게 선점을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지금 전실에서 바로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있는 구조의 다른 호실을 촬영해 드리려고 해요. 전실에서 원래 신발장이 있고 이제 팬트리룸 있고 요런 구조였었는데요. 여기는 이제 이쪽에 신발장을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제 건너편에 보면요, 이렇게 계단실 밑에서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 타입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전실에서부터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실내에서 보통 계단실을 통해서 이렇게 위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었는데 아예 전실에서부터 마치 다른 집에 거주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현관문만 공유하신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 자체가 천장이 되게 높아요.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천장고를 자랑하는데요. 기존의 신축 빌라라 천정 높이가 우선 차이가 나다 보니까 문틀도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다른 집보다 더 커 보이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 건축주분이 이런 내장 공사를 이런 컨셉을 좀 잘 맞춰서 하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쓰리룸인데요. 아래층은 쓰리룸이 들어가는데 멀리 안방이 엄청 크고요. 나머지 방 두 개도 드레스룸도 포함하고 해서 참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방폭은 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길이는 삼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꽤 큰 방입니다. 그런데 그 상태에서 붙박이장이 모두 세 개가 또 들어가 있고요. 이게 전부가 아니고 드레스룸도 또 보유를 해 있어요. 네 파트에 해당하는 드레스룸 행거가 들어가 있어요. 문도 딱 닫아두시면 아주 깔끔해요. 내부 공사 정말 깔끔하게 잘하셨고요. 에어컨 옵션, 각방 온도 조절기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 방은 마루 시공, 그리고 거실과 이런 주방 쪽은요, 포세린 타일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방 하나 보셨고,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자, 삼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조금 전에 보셨던 방보다 조금 더 크기를 좀 키워놨다. 붙박이장은 옵션에서 들어가 있지 않고요. 드레스룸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을 보셨고 욕실을 보면 되는데요. 욕실은요, 조정욕조가 들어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샤워 부스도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 보도록 할게요. 다른 타입에 비해서 이렇게 개방감이 상당한데요. 남서향 방향으로 거실창이 나 있어요. 보통 이제 이렇게 블라인드라던가 커튼을 해서 살짝 가려놓으시고 쓰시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자, 거실에서 티비 큰 거 놓고 보시고 하실 때 참 좋을 것 같아요. 거실 길이가 사 미터 육십오 센티미터니까 엄청 큰 거실이거든요. 방 사이즈도 거실 사이즈도 어느 것 하나 포기하지 않은 현장이다. 에어컨 옵션, 전열교환기 옵션, 이중창 샤시 모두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 넣어드렸고요. 주방으로 넘어가서 식탁은 빌트인 옵션 아니지만 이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주방 쪽은요, 냉장고가 세 칸 들어가는데 역시 옵션 포함 사항이에요. 필요치 않으면 마이너스 옵션. 밥솥 놓는 공간, 광파오븐 레인지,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수납장, 그리고 이쪽에도 장식장 다 있어요. 그리고 식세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도 장식장하고 일반 수납장 다 들어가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놓고 쓰실 수 있는 다용도실도 안쪽까지 들어와 보면 생각보다 크게 되어 있어요. 마스터룸 같은 경우에는요, 양창 구조로 뻥뻥뻥 뚫려 있어요. 창문으로 거의 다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 크게 더 느끼실 것 같아요. 삼 점 팔 미터. 자, 여기도 길이도 삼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 네모 반듯하게 사 미터 미만의 침대 공간을 보셨어요. 이쪽으로 드레스룸도 볼게요. 드레스룸도 문을 딱 열고 들어오시면 화장대 공간하고 거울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장이 세 칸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드레스룸 행거, 그리고 전신 거울까지 옵션을 아주 빵빵빵 잘 넣어드렸어요. 욕실 한번 볼까요? 메인 욕실도 많이 컸는데요. 안방 욕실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정도로 만들어 놓고도 욕조 들어가죠. 세면대, 그리고 비데, 그리고 샤워실까지 모두 다 <laughs> 넣어드렸어요. 와, 구성이 정말 끝내줘요. 여러 타입을 촬영하긴 했지만 두 개의 호실만 전실에서부터 이렇게 분리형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파주에서 분양하는 집들 중에서 요 동만 이렇게 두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계단실이 훨씬 더 넓은 타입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이제 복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다른 집에 비해서 계단실 폭이 일 미터 정도 되니까 훨씬 더 여유롭고요. 천장도 아주 높게 되어 있어요. 올라오시면 복층 실내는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위층 사용 면적이 한 열 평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주방 들어가고 욕실도 설치 예정이고요. 현재 열심히 공사 중인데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미팅을 하면서 보여드리기도 했던 집이에요. 그런데 내부가 마감되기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요, 일부 구조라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했고요. 가장 천정이 높은 곳 위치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습니다. 높다란 복층 한번 보셨고요.
바깥으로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여기 테라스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어요. 기존 옆 타입에 비해서 다섯 평 정도 테라스가 더 큰데요. 이십오 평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전기랑 수도 모두 다 쓰실 수 있는데 전기 콘센트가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고요. 수도도 또 하나 쓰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정남향 테라스에서 구독자님들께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파주 운정신도시 야당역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세개동 신축빌라의 초대형 복층에서 전실에서 프라이빗하게 윗세대랑 아랫세대랑 분리구조로 되어 있는 타입을 오늘 촬영해드렸습니다. 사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생애 최초 무주택자 입주금은요, 칠천만 원부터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고요. 야당역 근처다 보니까 편의점, 카페, 그리고 마트 다 있어요. 초, 중, 고 건너편에 있는데요. 자차, 마을버스, 도보로 모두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초대형 복층, 테라스만 이십오 평, 실내는 십 평, 복층 기준으로요. 아래층도 사십 평 가까이 나오는 거니까 거진 칠십 평 타입을 아주 프라이빗하게 오로지 쓰실 수 있는 것 같아서 촬영해드렸습니다. 정남향이라서 view 트여 있고요. 전망 빵빵 트여 있고 공기 아주 맑은 곳이었어요. 자, 오늘 제가 촬영한 타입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미팅 예약하시고 더 좋은 집들 제가 엄선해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